마음이 행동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행동이 마음을 변화시킵니다. 행동을 하면 마음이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그렇기에 물건과 마주하는 것이 자신을 마주하는 것이며 방을 정리하면 곧 자신을 정리할 수 있는 것이죠. 당장 시작해보세요. 끊고 버리고 벗어나기를. 주어는 항상 나 자신, 시간의 축은 항상 지금이어야 합니다. 지금 나에게 불필요한 물건은 버리고 필요한 물건만을 선택하는 작업을 계속하면 물건처럼 보이는 세계부터 작용하기 시작하다가 점차 생각이나 마음처럼 보이지 않는 세계에도 작용해 결국 스스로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가벼워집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긍정할 수 있게 되죠. 너무 당연한 진리지만 사람들은 보통 본인들이 정리를 못해서 집이 지저분하다고 생각하잖아요. 사실은 정리라는 기술은 물건이 적당히 있거나 물건을 적게 가지고 있다면 기본적인 스킬만 습득하면 그렇게 정리를 못한다고 자책할 필요가 없는 삶의 영역일 뿐인데, 이게 이제 물건을 적당히 가져야 한다는 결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상하게 이제 저는 정리를 못해서요. 정리하는 법을 배워야 하는데, 미니멀리즘에 관심이 없으시거나 물건을 줄이는데 관심이 없으신 분들, 그러니까 다 이고 지고 살아가시려는 분들은 이제 자책이 그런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정리를 못한다는 것에 대한 부끄러움. 근데 미니멀리스트들은 이제 조금 다른 방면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쓸데없는 물건을 가지고 있다는 부끄러움, 내게 필요한 것도 아닌데 남에게 넘겨주지 못하거나 처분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부끄러움으로 다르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단사리를 실행하면 치우기가 필요하지 않게 된다. 물건을 쌓아놓거나 들여놓지 않으므로 집안에 필요한 물건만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본래 치우기라는 말에는 의무감이 동반되어 있다. 대부분의 사람에게 가능하다면 하고 싶지 않은 일이다.
단사리는 이와 동떨어진 것으로 한마디로 꺼려지는 것, 귀찮은 것이 아니다. 정말로 필요한 것만이 있는 상태, 쾌적하고 편안하고 기분 좋은 상태를 의미한다. 그 상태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계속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된다. 치워야만 하는 물건은 곧 적을 뜻한다. 우리를 고민에 빠지게 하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만일 그런 적을 제거하고 지금의 자신과 어울리는 물건만 존재하게 된다면, 아마도 방 안에 있는 물건은 모두 내 편이 될 것이다. 결국 단사리는 특별히 애쓰지 않아도 자동으로 산뜻한 기분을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아주 좋은 방법이다. 주역은 물건이 아닌 나 자신이다. 자신이 그 물건을 사용할지의 여부가 가장 중요하다. 아깝기 때문에 남겨둔다. 아까워서 버리지 못한다 라는 것은 물건이 주역인 발상이다. 이 물건은 지금의 나에게 어울린다. 즉, 필요하다라는 판단은 결국 자신만이 아는 행위다. 물건을 통해 그 트레이닝을 계속하는 동안 지금의 자신이 부각되기 시작한다. 깨달음을 얻으면 자신에 대해 제대로 알게 되고 스스로가 좋아진다. 이 상태를 기분 좋음이라고 표현하고 싶다. 독일 시인이자 철학자인 괴테의 말에 의하면 인간 최대의 죄는 불쾌함이다. 그렇다면 기분 좋게 만드는 일이 무엇보다 우선되어야 하는 것은 아닐까? 그것도 타인이 아닌 자신의 기분 말이다. 기분이 언짢은 배우자, 저기압 상태인 상사의 기분이 좋아져야 자신의 기분도 편해진다며 무작정 상대방에게 맞추려 노력하는 사람이 많다. 그렇게 되면 상대방의 중력권에 자신이 빨려 들어가게 된다. 그보다는 타인이 아닌 자신의 기분이 좋아져 불쾌한 상태인 사람을 자신의 기분 좋은 중력권으로 끌어들이는 것이 어떨까? 그런 마음가짐을 갖는 것보다 더 멋진 일이 있을까 싶다. 단사리의 시작은 주거 환경이나 직장과 같은 주변 환경에서 기분 좋은 상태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우선 자신의 몸을 기분 좋은 공간으로 옮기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
뭔가 기분이 애매하게 만드는 공간에 오랫동안 있으면요, 마치 그게 다인 것만 같아요. 인생의 느낌이라는 게. 그런데 계속 그렇게 지내다가 뭔가 일이 있어서 쾌적한 카페나 쾌적한 공간에 방문해야 할 일이 생기면요, 아, 삶이 이렇게 좋은 거구나. 이런 기분을 오래오래 느끼는 것이 행복이구나. 나는 왜 그렇게 내가 행복하지 않았던 장소에 오랫동안 있었지? 그리고 왜 그때는 이런 느낌이 존재할 거라는 걸 까먹었지? 분명 이전에도 이런 좋은 기분을 느꼈던 적이 있을 텐데, 사실 사람이 적응의 동물이라고 하잖아요. 어떤 환경을 가던 그 환경이 좋던 나쁘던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지잖아요. 근데 그 익숙하다는 걸 벗어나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막 가구 계속 옮기시는 분들 있잖아요. 가구 엄청 무겁고 그런데도 그런 걸 계속 옮기시면서 정말 정말 0.1%의 쾌적함을 추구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조금이라도 더 낫게 자기가 생활하는 공간을 낫게 만들려는 의지가 있으신 분들이라서 그런 분들 보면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멋있어요. 제가 회사 업무가 요즘 바빠져서 유튜브를 한동안 못했거든요. 그래도 자기 전에 꼭 책은 읽고 자는데 지금 남자들은 항상 나를 잔소리하게 만든다라는 책을 읽고 있거든요. 이 야마시타 히데코의 다시 버리기로 마음먹었다를 읽고 나서 그 책을 읽는데 제 채널의 80% 이상이 여성분들이세요. 사실 이건 성격도 있는데 아무래도 자라면서 기대받아온 것에 부응하려는 것 때문에 여성분들이 조금 더 이렇게 인테리어나 삶을 쾌적하게 만드는 것들이나 아니면 그냥 눈앞에 보이는 작은 태스크들을 무시하지 못하고 대부분의 남자분들보다 감정노동이라고 해야 하나요? 그런 것에 더 많이 노출되어서 정작 돈을 받고 해야 하는 일에 쓸 에너지가 부족하다는 내용의 책인데요. 방금 제가 읽었던 상대방의 기분을 우선시하면서 상대방 기분부터 풀어주려고 무작정 맞추려 하는 것, 그것도 사실 보이지 않는 감정노동인데 보통 남자분들보다는 여성분들이 더 그런 것에 민감하고 배려를 하잖아요. 저는 그 책과 미니멀리즘 책들을 같이 읽으면서 아, 단사리, 미니멀리즘은 정말 감정노동에 지친 여성분들에게 꼭 필요한 작업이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제가 언제 그 책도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사회생활을 하면서 혹은 이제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가정에서도 겪는 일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눈에는 보이는 수많은 정말 잡일이죠, 잡일. 중요하지만 사소한 것이기도 해요. 하지만 또 중요해요. 그런 것들이 우리 눈에만 보이는 일이 많은 것에 지치신 분들, 감정노동을 공평하게 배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여러모로 삶에서 지친 분들에게는 일단 최고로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은 눈앞에 있는 모든 불필요한 것들을 지금 당장 우리에게 필요 없는 것들을 처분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게 가장 빠르게 상황을 벗어나는 방법인 것 같아요. 야마시타 히데코의 버리는 즐거움이라는 책을 한번 리뷰했었잖아요. 거기서 다양한 팁이 나왔듯 여기서도 제가 한 가지 예를 들고 끝내도록 할게요. 소스 같은 거 있잖아요. 마요네즈. 큰 마요네즈는 5,000원에서 할인을 해서 3,500원에 팔고 작은 마요네즈는 3,000원인 거예요. 그럼 큰 마요네즈는 3,500원이고 작은 마요네즈는 3,000원. 그럼 왠지 지금 1,500원이나 할인을 하는 큰 마요네즈를 사지 않으면 손해를 보는 기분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작은 마요네즈는 500원이 더 싸지만 용량이 더 작으니까요. 그리고 할인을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할인마트의 할인을 즐기는 게 좋지 않은 게 뭐냐면 이제 그게 뇌에 마약같이 작용한다고 했잖아요. 그 할인을 받는 쾌감에 중독되는 그런 위험이 있는데요. 단지 그것뿐만 아니라 마요네즈를 정말 많이 드시는 분이 아니라면 야마시타 히데코의 의견은 할인을 받았지만 최종 가격은 사실 큰 마요네즈를 삼으로써 500원을 더 낸 거잖아요. 작은 마요네즈는 3,000원이었으니까요. 근데 이건 음식이잖아요. 특히 소스는 신기하게 아 이거 뭐 금방 먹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사면 생각보다 오래 보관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자의 의견은 결국에는 보통 사이즈 마요네즈보다 500원이나 더 주고 산 손해를 고스란히 보게 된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이 계속해서 이런 실수를 저지르고 있다. 이게 작은 챕터인데요. 참 쇼핑할 때 떠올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특히 할인하는 것들 보면 조금 매일 먹는 음식들보다는 약간 좀 특이한 음식 많잖아요. 기본 맛에다가 뭔가 좀 새로운 향을 가미한 제품이라던가 그런 게 좀 안 팔리면 꼭 할인을 하더라고요. 그때 우와 싸잖아 한번 먹어볼까? 그런 것들은 참 사람 혀만큼이나 보수적인 것이 없다고 하잖아요. 그런 건 고스란히 또 남고 원래 먹던 거 그것도 많이 먹지도 않아요. 적당히. 많은 미니멀리스트들 책에서 이런 내용을 본 것 같아요. 소스는 작은 사이즈로만. 제일 좋은 건 직접 빠르게 만들어 먹는 것 같은데요. 저도 샐러드에는 발사믹 식초, 소금, 후추, 올리브오일 이렇게만 넣어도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럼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겁고 가벼운 하루 보내세요.